희현을 위한 기도문 바치겠습니다 풍성한 바다로 저희를 축복해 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아름다운 오도과 돌과 숲으로 제주를 빚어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모진 바람과 파도와 역사의 아픔을 덮고도 좌절하지 않고 인고의 삶을 이어오도록 저희 조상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지켜주신 하느님 참미 받으소서 제주가 지난 세월의 고통을 딛고 일어나 참된 평화의 섬이 되게 하여 주소서 이제 참된 평화를 이루기 위하여 저희가 물질적인 탐욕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여 주소서 눈앞의 이익을 추구하며 개발의 포로가 되어 주님께서 은혜로이 내려주신 자연을 무분별하게 파괴하고 훼손하는 우를 범하지 않게 하소서 인간들이 의지하는 군사력이 결코 이 땅의 평화를 지켜주는 보직이될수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칼을 잡는 자모두 칼로 망한다면 인간들이 만든 유대와 힘에 의지하기보다 주님의 자물과 권리에 의지하게 하여 주소서. 주님께서 손수 민족들 사이에 재판관이 되시고 수많은 백성들 사이에 심판관이 되어 주소서. 그러면 저희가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리다. 주님, 이 제주가 세상에 참된 평화를 실현하는 낙원이 되게 하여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